안녕하세요. 닥터윤입니다. 오늘은 여러 항암부작용 중 가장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인 식욕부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욕부진은 통계상으로는 전체 암 투병하시는 분들의 한 팔십 퍼센트에게서 보인다고 나와 있는 그런 증상인데요. 우리 흔히 생각하는 뭐 항암하고 나서 그 뒤에 오는 토하고 못 먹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외에 항암을 하지 않는 분에게서도 굉장히 자주 보이는, 퍼센트로 치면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가벼운 증상까지 포함한다면 거진 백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흔히 보이는 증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료보면서 식욕부진을 보이지 않는 환자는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그만큼 흔한 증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흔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뭐 그냥 입맛이 없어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결국에 나중에 이어져서 생기는 부수적인 문제를 굉장히 많이 일으키는 중요한 부작용 중 하나입니다. 식욕부진 같은 경우에 그럼 왜 나타나느냐? 암 환자분들이 꼭 암이 아니더라도 살다가 이렇게 충격을 받게 되면 입맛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더 잘 먹는 분들도 계시지만 일정량 이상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입맛이 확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는 식욕부진이 일단은 첫 번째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암이 만들어내는 독소 때문에 몸에서 전반적인 활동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악액질, 그 악액질의 증상 중 하나로 식욕부진이 오는 경우도 꽤 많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 항암이나 암 자체 증상이든지 항암 부작용으로 인한 거든지 아니면 수술 후에 회복이 안 돼서 그렇다든지 해서 속이 안 좋은 경우, 실제로 위장기관에 진짜 문제가 생겨서 그렇거나 아니면 항암 부작용으로 계속 토하거나 설사를 하거나 소화기가 정상이 아닌 거죠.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상태가 안 돼서 못 먹는 경우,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식욕부진이 사실 처음에는 조금 나타나다가 그리고 항암도 하시다가 이제 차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느 정도 적응을 하면서 대개는 다 이렇게 좋아지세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어쩌다 한 끼 굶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되고 어쩌다 하루 이틀 굶는 거는 큰 지장을 주지 않아요. 못 먹는 기간이 길어지고 암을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고 암 때문에 더 많이 먹어줘야 되는 것도 있는데 그 상황에서 오히려 먹는 게 점점 줄어들면은 체중이 급격하게 빠지면서 체력이 확 떨어지고 결국에는 치료 중단으로 이어지게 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원인도 단순하고 증상도 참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치료를 포기하고 남은 날만 세는 그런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약제들도 많이 좋아지고 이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 방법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고 또 치료로 많이 좋아질 수 있는 증상 중 하나예요. 요거 때문에 위중해져서 돌아가시거나 하는 경우는 최근에는 많이 줄었어요. 예전에 비해서는. 대처를 잘하면 쉽게 좋아질 수 있지만 대처를 안 했을 땐 위중해질 수 있는 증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식욕부진 얘기할 때는 악액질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요. 암에 걸려서 사람이 죽는다라고 했을 때 그런 생각하기 쉽죠. 가만히 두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암이 거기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이상한 신호를 자꾸 주는 걸 만들기도 하고 그 자체로 독소가 되는 것들을 만들어서 뿌려주기도 하고요. 암 덩어리가 크든 작든 얘가 있으면은 우리 몸에 굉장히 안 좋은 화학적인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일정 이상 수준이 되면은 잘못된 신호와 수많은 독소를 견뎌내지 못하고 나빠져서 이제 사망할 수 있어서 이걸 치료를 해야 되는 거고요. 요런 암이 화학적으로 하는 나쁜 행동들 때문에 식욕부진이 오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식욕부진이 나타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치료를 꼭 받으세요. 치료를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생각보다 커요. 입맛 돌게 하는 약이 있습니다. 특별한 부수적인 증상 없이 그냥 식욕부진이 세게 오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것도 병적인 증상이에요. 몸에 문제가 있어서 음식이 안 들어가는 그런 증상 중 하나로, 그런 경우에는 방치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적극적인 치료를 해주셔야 됩니다. 특히 이게 우울증과 결부돼서 나타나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다른 문제가 있는 건지 심각한 체력 저하에 수반되는 증상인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치료도 다 달라지고, 치료했을 때 적합한 치료가 들어가면 당연히 증상도 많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치료를 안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결과들이 너무 안 좋은 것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염두에 두고 가셔야 되고요. 치료를 하시면서 생활에서 도움될 수 있는 방법들도 많이 있어요. 어떻게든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하루에 대여섯 번 나눠서 먹다 보면 더 많이 들어가는 분들이 계시고, 위장관 쪽에 뭐 염증이 났다든지 다른 부작용으로 위장관에 문제가 생겨서 부수적인 증상이 있는 분들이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조금 더 잘 먹히는 경향을 보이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그냥 식욕저하가 세게 오거나 뭐 우울증을 겸했거나 이런 분들은 횟수를 여러 번 먹는 게 오히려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먹을 때 정량을 먹기 위해 노력을 해주는 게 더 빠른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개인 성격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방법을 바꿔가면서 나한테 잘 맞는 걸 찾아서 한 숟갈이라도 더 먹을 수 있게 그렇게 노력을 해주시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분 좋게 먹는 것도 중요해요. 극단적인 예이긴 하지만 저희 병원에 계시던 환자분 한 분은 밥을 안 드세요. 간병인 계실 땐 안 드시고 가족들이 왔을 때, 특정 몇몇 자녀분들이 왔을 때만 식사를 잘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전에는 한 숟갈도 안 드시다가 그분들이 계시면은 거진 한 그릇을 다 드세요. 기분 좋게 잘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 하나예요. 특히나 이게 심리와 결부돼 있는 경우에는 훨씬 영향이 큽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한 끼 한 끼 매 끼니가 소중해요. 밥이 주는 정서적인 안정이 굉장히 커요. 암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극도로 불안해 있고 가족분들, 보호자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같이 정서적 교감을 할 수 있는 식사 시간을 함께 하는 그런 자리를 많이 갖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음식 같은 경우에는 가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암 환자니까 풀만 먹어야 돼, 뭐 이렇게 해갖고 막 드시는데, 풀을 좋아하시던 분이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으면 가뜩이나 입맛 없는데 들어가지 않거든요. 저염식을 해서 몸에 좋게 이렇게 하고 뭐 칼로리 낮고 기름도 적게 들어가는 이런 것들 먹으면 다 좋아요. 근데 그거는 먼 훗날에 올 수 있는 성인병의 문제인 거고요. 대부분은 지금 당장 먹을 수 있는 걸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럴 때는 좋은 걸 잘 먹는 것 가능하다면 좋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드세요. 짜게 먹어도 되고 어떻게 먹어도 되니까 그냥 드셔서 체중이 빠지지 않게 일단 유지하는 게 우선이고요. 그래야 그 뒤에 일을 걱정할 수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냥 좀 짜게 드세요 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입맛 없을 때 짜게 먹으면은 그래도 좀 들어가요. 그런 방법도 있고, 기왕 먹는 거 조금 칼로리가 높은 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뭐 견과류라든지 아니면 뭐 기름에 튀긴 거라든지, 물론 뭐 튀긴 걸 먹으면 소화가 안 돼서 더 문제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요. 근데 속에 문제가 없다면 그런 거를 많이 먹어서 좀 적은 부피의 음식으로 칼로리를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뭐 유제품, 치즈나 뭐 요구르트 이런 유가공품들 이런 것들도 괜찮고요. 근데 우유 자체가 암에 미치는 영향이 좋다 나쁘다 이야기가 워낙 많아갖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지는 않습니다만, 못 먹는 상황에서는 이것저것 가리지 말고 유제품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정 못 먹으면. 보조식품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음료수를 마셔서 칼로리와 영양소를 대충 채울 수 있게 만들어진 그런 제품들, 그런 것도 좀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방법도 많이 쓰고 이제 그랬는데도 계속 못 먹는 경우에 큰 문제가 되겠느냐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그냥 정심한 경우에는 그냥 병원에서 주사나 튜브로 막 음식을 집어넣는 방법들도 있어요. 심각하신 분들은 주사만 갖고도 생활이 될 정도로 많은 양을 집어넣을 수는 있는데 물론 추천하진 않습니다. 먹을 수 있으면 먹어서 짠 게 제일 좋아요. 급할 때는 그렇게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너무 두려워하진 마시고요. 식욕 촉진하는 약들도 있어요. 뭐 대표적인 메게이스 같은 것들, 그런 거 그냥 병원에서 처방해 주세요 해서 써서 드시는 방법도 괜찮고요. 잘 먹고 살찌우는데 도움이 되는 한약들도 분명히 있고요. 아니면 다른 침술이나 기타 좋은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거를 복용하면은 입맛이 많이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환자에게서 조금이라도 효과는 있으니까 처방해서 쓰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부작용이 우려된다거나 뭔가 문제가 있거나 다른 약이랑 같이 드시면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이거는 병원 처방약이니까 어쨌든 병원 이야기 듣고 가시니까 안전하게 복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림프 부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